현재 일본 비오제이는 YCC 수익률 곡선 통제 정책을 통해서 십 년물 국고채 금리 상단을 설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현재 일 퍼센트까지 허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결정이 된다면 그 이상 되는 중앙은행이 무제한 사들이는 것이죠. 따라서 금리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하도록 수익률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익률 곡선 통제 YCC 개정이 계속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통화정책이 있을 때마다 줄곧 테이블 위에 올라오던 안건이었습니다. 어, 최근에는 오늘 비오제이에서 지금 통화정책 회의가 열리죠. 당연히 YCC 개정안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어, 이 부분은 사실 장기채 투자에 있어서 부담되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미국 장기채 투자에서 부담이 되는 이유는 바로 엔케이트레이드의 청산입니다. 뭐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따로 올린 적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내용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간단하게만 어, 설명을 좀 드리면 현재 일본의 금리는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칠월달 이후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까지 밴드를 열어줬더니 지금은 영 점 팔팔육까지 치솟은 모습이죠. 영 점 구 퍼센트에 근접해서 일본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비오제이 고민은 지금 이런 달러당 엔화가 백사십구 엔까지 치솟은 데에 있습니다. 이 엔화 하락세를 지금 극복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아까 말씀드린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는 가운데 십 년물 수익률 곡선을 통제하는 것으로 지금 엔화 흐름을 바꿔놓고 싶은 게 비오제이 입장인데요. 근데 사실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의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YCC 수익률 통제 곡선만으로는 엔화 하락에 크게 기여를 하고 있지 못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러당 엔화의 직접적인 개입을 통하면서까지도 이 엔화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긴 하지만 여의치가 않은 상황인 것이죠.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차트 보시면 영 점 이오로 거래가 되던 흐름에서 영 점 이오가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거래가 되다가 영 점 오까지 확대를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작년 말이었죠. 확대를 했고 이후에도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까지 또 열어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장기금리가 이렇게 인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엔이 하방으로 흐르긴 하지만 뭔가 뚜렷한 방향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수익률 곡선 통제를 완화한다고 해서 즉 엔화 약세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강세로 전환이 되는지 여부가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이번 칠월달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까지 애매하게 지금 YCC 수익률 통제 곡선을 완화시킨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 초반에는 일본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까지 뭐 유지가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달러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영 점 팔, 영 점 구에 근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달러엔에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달러 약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장기금리 상한을 일 퍼센트까지 높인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부분에서 달러엔의 특별한 움직임을 가져오지 못한다면 수익률 곡선 통제를 완화하는 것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을지 한번 BOJ 입장에서도 고민을 해야 되고요. 결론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어느 정도 일본의 이런 십 년 채권 수익률의 수익률 곡선을 일부 상향 조정한다고 하더라도, 즉 십 년물 수익률이 소폭 오른다고 하더라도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정책이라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주제로 BOJ 마이너스 금리가 유지되고 있는 한 YCC 수익률 곡선 완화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린 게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상 엄밀하게 말하면 지금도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 말고 엔캐리 트레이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전히 달러당 엔화가 지금 엔화 약세 구간에 있는 거고 역대급으로 낮은 약세 구간이죠. 게다가 최근에 미국 국채의 일본 비중입니다. 보시게 되면 바닥을 찍고 꾸준히 지금 늘려나가고 있죠. 일조 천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뭐 물론 전고점인 일조 삼천억 달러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럼에도 소폭 계속 미국 국채를 늘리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환율과 미국 국채 현황, 특히 일본 보유량을 살펴보면 현재도 엔캐리 트레이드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금리 차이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그런 투자가 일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결국에는 단순하게 일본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올랐다 이 정도만 볼 게 아니고 여기에 이제 환율이라는 부분과 미국 금리에 대한 수준까지 함께 고려를 해야 되니까 지금 이게 일 퍼센트 수준에 근접했다고 하더라도 또는 일 퍼센트를 소폭 상회하는 십 년 채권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더하기 빼기 해보면 아직까지는 미국 국채가 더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단 일본 마이너스 정책금리가 유지되는 한 뭐 어느 정도 이런 흐름은, 큰 흐름은 이어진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영상 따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채권 시장의 모든 관심은 여전히 채권 발행 규모에 있었죠. 어, 이는 곧 재정 지출이고 재정 적자, 부채 문제로 이어지는 그런 큰 흐름이 있었는데, 저는 예전부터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상 장기 채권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들 중에서 이런 수급 관련된 부분은 어느 정도 일시적인 변동성에 영향을 주는 요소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큰 트렌드는, 장기 채권의 pricing에 영향을 주는 큰 트렌드는 경기와 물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달 있게 되는 입찰 결과, 그리고 지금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재무부 발행 물량, 수급 이런 이슈는 전체적인 흐름을 주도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시장 분위기, 시장 센티를 확인하는 그런 요소로 확인하는 게 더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채권 발행 물량 증가에 대해서 매우 민감하고 좀 과도하게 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이번 자금 조달 계획에 대해서 의미 있게 좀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이거 자체가 의미가 있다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채권 발행 물량 증가에 따른 수급 이슈를 되게 강도 높게 어, 가격에 pricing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자체의 의미가 있다고 보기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며칠 전 영상에 애초에 계획이 되어 있던 재무부 자금 차입 계획과는 달리 이번 사 분기 자금 차입 계획에 있어서는 채권 발행 물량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취지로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 그 근거로는 이미 티지에이 잔고가 보시게 되면 칠천오백억 달러입니다. 목표 잔고였고요. 이게 이십삼 년 십이월 목표 잔고였는데 현재 기준으로 이미 이 부분을 상회를 했습니다. 따라서 재무부 입장에서도 아무리 돈 쓸 데가 많다고 하더라도 무리하면서까지 채권 발행을 과도하게 늘릴 이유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 발표된 재무부의 자금조달 계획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죠. 지금 보시게 되면 연말 기준으로 칠천오백억 달러의 티지에이 잔고를 목표로 한다면, 가정한다면 순수 채권 발행 물량을 칠천칠백육십억 달러 발행할 것으로 지금 최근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의 계획보다 지금 칠백육십억 달러가 낮아진 것이죠. 이게 기존의 자금 조달 계획이었는데 최초는 팔천오백이십억 달러를 발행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신규 발행하겠다라는 내용이었죠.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칠백육십억 달러가 더 낮아져서 칠천칠백육십억 달러로 이렇게 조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 일 분기죠. 이십사 년 일 분기 일월부터 삼월 동안 재무부는 삼월 말 기준으로 여전히 동일한 티제이 잔고를 칠천오백억 달러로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순 국채 발행을 팔천백육십억 달러 찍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칠천칠백육십억 달러에서 팔천백육십억 달러로 소폭 늘어나니까 내년에도 더 늘리는 거 아니냐. 애초에 팔천오백이십억 달러에서 더 줄었죠. 티제이 잔고를 칠천오백억 달러를 유지한다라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지금 높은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는 상당히 어렵고요. 시장의 관심은 오히려 지금 칠천칠백육십억 달러로 줄어든, 즉 칠백육십억 달러가 줄어든 이 자금 조달 계획뿐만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한, 어, 내일 발표되는 것이죠. 십일월 일일, 십일월 초에 발표되는 세부 채권 발행 내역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즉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여기서 장기채 위주의 자금 조달 계획이 얼마나 변경됐을까, 이거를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십일월 일일 발표되는 채권 발행 규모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여전히 애초에 계획되어 있던 높은 장기물 이 부분이죠. 팔천오백이십억 달러 이거 자체가 지금 하향 조정이 됐잖아요. 보시면 칠천칠백육십억으로 조정이 됐으니까 분명히 이 두 가지 중에 숫자가 변경이 될 겁니다. 이 이외 부분은 T-bill, 그러니까 단기채고요. 어, 요 부분은 이제 쿠폰이니까 중장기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천삼백팔십억 규모의 장기채가, 원래 기존에는 대부분 장기채가 보시는 것처럼 천칠백팔십억 규모였습니다. 이 정도 수준에서 장기채 물량 조도, 조절이 있었는데 이번 사 분기에는 거의 크게 천억 달러 정도가 급격하게 늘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 시장에 충격이 있었던 거고 과도하게 반응을 했던 것인데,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이게 전체 레벨이 줄었기 때문에 장기채 또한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본 것이고, 그 이유 또한 현저히 높은 장기채 조달 금리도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요 세부 내역은 지금 추가 자금 조달 세부 정보죠. 어, 내일이죠. 십일월 일일, 그러니까 오전 미국 시간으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업데이트가 될 거니까요. 또 확인을 빠르게 해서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엔 애초에 계획 자체가 계속 개정이 되면서 조정이 될 수 있고, 실제 발행도 소폭 이렇게 변경될 수 있다는 점, 뭐 이렇게 좀 항상 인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경제 성명서도 함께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지금 재무부가 보는 미국 경제 어떤지 한번, 뭐 물론 좋게 보겠죠. 뭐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뭐 그 중에서도 좀 발췌할 만한 핵심적인 내용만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재무부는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잘 잡히고 있다. 뭐 그리고 노동시장 여전히 탄력적인 가운데서도 미국 경제는 꾸준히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사 점 구 퍼센트 삼 분기 지디피 관련해서도 결국에는 소비와 제가 말씀드린 재고 부분에서 그런 증가가 두드러졌다. 뭐 여전히 같은 맥락이죠. 어, 다만 이 피디에프피라고 하는 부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피디에프피는 사실 실질 최종 구매 증가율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지디피가 제가 재고가 증가하면서 크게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물론 소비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전분기 대비 크게 달라진 것은 재고 영역이고, 사실 재고, 순수출, 정부 지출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 어찌 보면 민간 영역에서의 실질 구매 증가율을 따지는 게 의미가 있는데 그게 바로 피디에프피입니다. 이 내용으로 보면 이십삼 년 삼 분기에 지디피는 삼 점 삼 퍼센트에 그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실질 성장을 의미하는 민간 부분에서의 역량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난 사 점 구 퍼센트의 지디피보다는 조금 많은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재정 지출을 투여했음에도 이 정도 수준의 성장에 그쳤다라는 것이고, 이 수준은 사실 이 분기보다는 높아졌지만 이십삼 년 일 분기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상 보시게 되면 이 피디에프피가 삼 분기 지디피 성장에 약 이 점 팔 퍼센트 기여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니까요. 삼 분기 지디피 사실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이게 지속 가능한지 여부는 글쎄요. 조금 저는 그렇게 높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다음은 뭐 재무부가 보고 있는 노동시장인데, 어, 일단은 뭐 안정적으로 실업률이 유지되고 있는 거 뭐 언급을 했고요. 또 하나, 어, 일자리가 계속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죠. 이십만 천 건에서 삼 분기 이십육만 육천 건으로 이게 평균입니다. 그러다 보니 안정적인 실업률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실업률이 소폭 오르긴 했지만 뭐 여전히 지금 자연 실업률에 가까운 그런 위치에 도달한 실업률이다라고 재무부는 보고 있습니다. 노동시장 참여율도 지금 이 분기 육십이 점 육에서 육십이 점 칠, 육십이 점 팔 정도로 높아졌다. 뭐 이렇게 특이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재무부가 보고 있는 노동시장은 이십이 년 삼월에 채용 공고가 사실 천이백만 명을 찍었잖아요. 그 이후로 계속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으면서 이십삼 년 칠월 기준으로 약 팔백구십만 명까지 떨어졌죠. 그러면서 고용보고서가 나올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렸던 실입자 한 명당 구인 건수가 현재 일 점 오일 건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팬데믹 이전이 일 점 이였으니까 그거보다 월등히 높은 수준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다만 사실상 이 지금 자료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일자리가 늘어난 섹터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정부 관련된 일자리가 상당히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뭐 레저 접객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늘었고요. 여전히 저임금, 어, 노동 수요 위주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런 내용이고, 일단 재무부가 보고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에 대한 부분만 간단하게 짚어보면 뭐 일단 인플레이션이 있겠죠. 이십이 년 중반 이후로는 어느 정도 크게 하락했지만 여전히 연준의 목표치를 초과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다. 게다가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유가 부분에서 불확실성이 높다. 뭐 이런 얘기죠. 높은 모기지 금리에도 불구하고 주택가격이 일부 상승하는 모습도 있는데 대부분 주택공급 부족으로 발생한 부분이다. 또한 십일월 십칠일이 지나면, 어, 지금 연방정부 폐쇄 관련된 또 리스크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관련된 법적인 진행 여부, 결의안 여부가 또 리스크로 언급이 되고 있고, 또 근본적인 얘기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안, 그리고 여전히 높은 금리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당연히 은행들이 자산 부채 불일치 문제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고요. 이런 부분이 장기화된다면 경기 침체를 초래할 위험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소비 관련해서도 소비자들이 학자금 대출 상환 재개가 되고 저축 감소 등을 주목을 했고, 따라서 신용 상태가 악화될 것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자동차 파업이라든지 정부 폐쇄 가능성, 노동시장 약화 가능성들이 얽히고 설켜 수요 감소로 이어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이고요. 전반적인 내용은 여전히 미국 경제가 튼튼하고 좋지만 관련 리스크도 쭉 나열을 하면서 어, 뭐 쉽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뭐 이게 재무부가 보는 미국 경제의 상황, 뭐 크게 다를 이유가 없겠죠. 어, 경기 성명서에 나온 내용 한번 주요 요지만 살펴봤고요. 이번 사 분기 자금 조달 계획 변경된 부분 한번 살펴봤고, 내일이죠. 십일월 일일 또 세부 채권 발행 내역이 나오면 한번 더 디테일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